한국조세재정연구원 이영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한국조세재정연구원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제가 이렇게 연구원에 와보니까 저는 좀 단순하게 좀 생각을 하고 왔거든요. 했더니 조직도 굉장히 크고 정말 많은 일을 하고 있어서 큰 일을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제가 하게 됐고요.
네.
조직에 대한 어떤 뭐 이야기도 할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설명 좀 한번 해주시죠.
네. 네, 저희 한국조세재정연구원은 조세와 재정정책을 연구하는 국책연구기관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원이 설립된 연도가 1992년입니다. 그래서 되돌아보면 92년이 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냐면 우리나라가 굉장히 빠르게 경제 성장하고 사회가 빠르게 변화하고 이제는 조금 양적인 성장이 이제 한계에 다다를, 그리고 이제 선진국을 앞두고 있는 시기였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시기에 가장 중요한 정책 사안은 뭐가 되냐면 조세를 어떻게 할 거냐, 재정을 어떻게 사용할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한 사안들이 됩니다.
네.
당연히 가장 중요한 두 개의 본부는 조세본부, 재정본부입니다. 그래서 조세본부는 이제 우리 세제에 대해서 연구하는 거, 또 세제 말고 또 세정이라고 부르는 게 있습니다.
예. 예.
행정적으로 우리가 국세청이 어떻게 운영되고, 그리고 또 우리가 세수를 추계하는 것들을 하고요.
예. 네.
재정은 당연히 우리가 이제 재정을 개선하기 위해서 재정 사업들을 계속 평가를 하고 개선하면서 해서 재정 평가하는 부분, 그 다음에 재정 지출 구조에 대해서 분석하는 곳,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재정에 대해서 전망하는 부분, 미래 어떻게 될 건가, 뭐 이거 전망하는 부분, 그리고 국제적인 협력을 하는 또 기관이 하나 있습니다.
예. 네. 네.
아태 재정협력센터라고. 그래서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예. 원장님께서 특별히 애착이 가는 정책 성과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우리가 이제 인구정책평가센터라는 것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우리나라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저출생이죠.
네. 그렇죠.
그래서 저출생 문제를 어떻게 완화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연구를 하기 위해서 이제 센터를 설립을 했고, 그래서 그 센터를 통해서 다양한 저출생 문제를 완화시키기 위한 정책들을 연구를 했고, 그 외에도 우리가 이제 재정에 대해서 평가를 진행하면서 재정을 좀 더 효율적으로, 좀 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안들을 지속적으로 모색하고 있고요.
예.
우리가 이제 뭐 가장 최근에 이제 세금 이슈와 관련해서 우리가 상속세 개편하는 부분에 대해서 또 우리 같이 연구도 하고 또 공청회도 개최하고 이런 부분들을 했습니다.
예. 그렇죠. 네. 원장님께서 생각하시는 그 우리 원의 연구 목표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해서 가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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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한국조세재정연구원을 조세와 재정정책 연구에 있어서 증거 기반의 정책을 제안하는 산실로 만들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하려고 지금 계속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그리고 사회 통합을 위해서 정말로 효과적인 정책이 무엇일까에 대한 증거들을 찾자는 겁니다.
예. 저희가 AI에게 우리 조세재정연구원 무슨 질문을 해야 될까 물어봤더니 정말로 뜻밖의 질문이 나왔습니다.
네.
만약 모든 국민이 자신의 세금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사용하게 되는지 알 수 있는 투명 망원경이 있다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 원장님의 시각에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일단은 제가 그 질문을 듣고서는 직접 답하기보다 먼저 제 머릿속에 드는 거는, 아, 우리 원이 정말 그런 투명 망원경으로 역할하는 게 그게 우리 원의 임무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딱 맞았네요, 그러면은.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투명 망원경의 역할을 정말 잘한다면 국민께서는 아, 뺏겨도 아, 내 돈이 아, 이렇게 사용이 되고, 아, 이걸 위해서 써지고, 이걸 통해서 우리나라가 어떻게 발전하고 우리 사회가 어떻게 통합되고, 이런 것을 좀 더 잘 이해하실 수 있게 될 거고요.
네. 아, 네네.
그리고 우리가 사회를 좀 더 잘 통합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연구원의 앞으로의 계획 그리고 시민들께 당부의 말씀 해주시죠.
여러 가지 형태로 소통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직원과 간담회도 하고요. 그리고 회의도 형식적인 회의가 아니라 정말로 우리 팀장님들도 직접 발표하시고 이렇게 하는 회의로 좀 바꿔서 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분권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미 저희가 이제 분권화해서 이제 본부장님들 그리고 센터장님들하고 티타임을 매주 가지면서 그때 중요한 사안들을 논의하고 결정합니다.
네.
그래서 분권화하는 것들을 계속 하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이런 부분들을 차분하게 들여다보고 그리고 그것을 시행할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더 큰 노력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